안녕하세요. 모든 게 평균인 평균 남자입니다. 봄을 알리는 스팀의 봄 세일이 시작되었습니다. Intro와 End에 나오는 게임을 제외하고 총 열여섯 개의 게임을 준비해봤으니 한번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네요. Intro와 End에 나오는 게임의 정보는 하단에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면서 들어가겠습니다. Let's go! 첫 번째 게임 래프트입니다. 뗏목 위에서 바다에 떠내려오는 자원을 건져 갖가지 도구를 만들고 뗏목을 확장해 나가는 게임인데요. 일단 우리는 조난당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 뗏목 아래에는 언제든지 우리를 노릴 준비가 되어 있는 상어가 오 분 대기를 하고 있죠. 바다이기 때문에 이동하는 도중에 섬을 발견할 수 있고 이 섬에서도 자원을 채취할 수 있습니다. 스토리도 존재하기 때문에 다소 무의미할 수 있는 게임의 활력을 가져다주며 상어 외에도 다양한 생물들이 존재하기에 탐사하는 맛도 있을 것입니다. 다인 멀티도 지원하기에 함께 즐기기에 또 이만한 게임이 없겠네요. 생존 어드벤처 래프트였습니다. 두 번째 게임 마운트 앤 블레이드 투 배너로드입니다. 삼 인칭 대규모 전쟁 게임하면 비빌만한 게임이 거의 없다시피 한 독보적인 게임이죠. 나만의 배경을 가진 캐릭터를 만들어 난세의 영웅이 돼보는 게임인데 일단 간단하게 이 게임을 설명하자면 중세 버전 삼국지를 플레이하는데 world map을 자유롭게 이동하고 마을에 들어가면 삼국지랑은 다르게 마을에서 직접 조작하면서 상호작용하고 전투는 또 리얼하게 펼칩니다. 쉬발리 마냥 직접 조작하고 나의 부대에게 명령하면서 전투를 치른다 이거예요. 다만 리얼한 조작감과 생각보다 불친절한 게임성에 의해 초반 진입장벽이 상당하기에 이 점 유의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중세 시뮬레이션 에이알피지 마운트 앤 블레이드 투 배너로드였습니다. 세 번째 게임 섀도우 갬빗 저주받은 크루입니다. 시작에 앞서 이 게임의 개발사는 해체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게임이 망작이라거나 그런 건 또 아닙니다. 게임의 방식은 코만도스와 비슷합니다. 각 캐릭터를 조작해 최대한 은신 플레이를 지향해 적대 세력을 하나둘씩 처치해 나가야 하는데요. 데스페라도스나 코만도스와는 다르게 섀도우 갬빗에는 판타지가 섞여 있어 각 캐릭터별 고유의 특성을 이용해 플레이한다는 점이 재밌는 부분이죠. 전투 이전에는 RPG 게임 같은 모습도 보여주며 전투의 난이도도 같은 장르에 비해 쉬운 편이기에 만약 영상을 보고 재밌어 보이셨다면 과감하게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잠입 실시간 전술 섀도우 갬빗 저주받은 크루였습니다.
Will have no problem.
네 번째 게임 방탈출 시뮬레이터입니다.
Find yourself trapped inside a mysterious Will you succeed in puzzling your way out, or will you remain
저렴한 가격으로 방구석에서 다양한 맛의 방탈출 테마를 맛볼 수 있는 게임이 없을까? 바로 여기 있습니다. 게임의 룰은 말 그대로 방탈출을 따르고 있으며 함께하면 더욱 재미있는 방탈출이기에 멀티플레이도 지원됩니다. 무려 오 인까지, 거기다가 창작 마당도 지원하고 있어 모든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나서도 할 것들이 복사되며 브이알도 지원하기에 더욱 몰입할 수 있겠습니다.
Clues are incremental in deciphering the mysterious puzzles
방탈출 장르 방탈출 시뮬레이터였습니다.
New rooms and thrilling challenges await.
다섯 번째 게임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입니다. 사이버펑크 분위기의 정점, 사이버펑크 게임의 독보적인 존재가 아닐까 하는데요. 이거 똥게임 아니야? 아닙니다. 계속되는 사후 지원을 통해 입을 털었던 내용들이 모두 지원되는 것은 아니지만 이제는 개인적으로 수작 반열에 오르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전투부터 시작해서 스킬 트리나 경찰 추적 시스템까지 싹 다 변경되어서 굉장히 재밌어졌습니다. 다만 무의미한 선택지 시스템은 여전한데 개인적으로 서브 퀘스트도 재밌었고 새로 나온 확장팩은 본편보다 더 본편스러운 재미를 갖추고 있어 이 기회를 통해 미어도 다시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일 인칭 open world 액션 RPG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었습니다.
여섯 번째 게임 할로나이트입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풍의 그림체를 가지고 있는데요. 소울라이크 장르가 들어가니만큼 상당한 난이도를 가지고 있기도 하죠. 난이도가 높아서 꺼리기에는 너무나 아쉬운 완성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한 타격감, 죽이는 브금, 스테이지별 개성 넘치는 컨셉, 재미난 전투가 바로 그러하죠. 물론 맵을 탐험하는 재미도 빼놓을 수 없는데 메트로베니아 장르인 만큼 왔던 길 다시 돌아가기가 필수적으로 들어있기에 아 나는 메트로베니아 그런 것 때문에 하기 싫어 라고 하시면 추천드리진 않겠지만 저렴하기에 한 번쯤은 도전해봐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메트로베니아 소울라이크 할로우 나이트였습니다. 일곱 번째 게임 데이브 더 다이버입니다. 국산 게임 중 가장 높은 평가를 받은 게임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게임은 초밥 식당을 운영하는 타이쿤 게임입니다. 그리고 식자재를 조달하는 과정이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식당을 운영하는 것까지 재밌으니 직접 다이브를 해 해상 생물을 잡아 식당을 운영해 돈을 벌고 장비를 업그레이드해 더 크고 강한 식자재를 구하게 되는데 종국에는 심해까지 내려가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한국 사람이라면 피식거릴 만한 컷신들이나 다양한 미니게임들도 준비되어 있는데 도저히 이 가격대에 나올 만한 퀄리티는 아니기에 할인하는 이 틈에 구매하시길 강력하게 추천드려봅니다. 경영 액션 어드벤처 데이브 더 다이버였습니다. 여덟 번째 게임 스타오션 더 세컨드 스토리 R입니다. 리메이크의 바람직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게임이죠. 심지어 이 게임은 두 번의 리메이크가 된 게임이기도 한데요. 요새는 생각보다 익숙하게 다가오는 에이치디 투디 방식을 사용해 깔끔한 그래픽이 먼저 입맛을 돋구고 실시간 전투를 그리고 있어 빠른 템포를 가지고 있기도 하죠.
この 味を 使えますか？この 愛は 実ります か？
테일즈 시리즈 같은 느낌도 난다고 해야 할까요?
宇宙の 片隅で光の勇者と呼 ばれる少年と
기본적인 뼈대는 오래된 게임이기에 스토리는 상당히 뻔하고 어떻게 보면 유치합니다. 그렇기에 과거의 향수가 느껴지며 편하게 즐기기에도 그만입니다.
過去の年 少者が出会う時、
다회차 요소도 준비되어 있어 제이알피지를 좋아하시는 게이머라면 과감하게 추천드려보겠으나 할인율이 높은 편은 아니기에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幾億年の運命の針が 動き出す。
에이알피지 스타오션 더 세컨드 스토리 R이었습니다.
さあ 旅立とう。決意に集う素晴ら し
아홉 번째 게임 스타필드입니다. 아니 이걸 왜 들고 왔어? 어... 저는 재밌었어요. 베데스다 게임을 지속적으로 즐겨왔던 저였지만 초반부에 뭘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는 점과 굳이 에스에프로 만들었어야 했나? 라는 의문이 드는 횡한 행성들과 딸깍 이동은 아주 큰 단점이라는 걸 차치하고 폴아웃 사 이후로 다시 돌아온 대화 시스템과 좀 더 업그레이드된 전투, 베데스다스러운 맛이 잘 드러나는 서브 퀘스트들은 여전했기에 베데스다 게임을 좋아하시는 게이머들에게는 꽤 먹을만한 소스 빠진 돈가스 같은 맛이었습니다.
We are not stopping. Whatever lies at the end of this road will change humanity forever.
앞서 언급한 단점들 외에도 불만스러운 단점들이 많기에 신규 유입 게이머들에게는 추천드리기 애매한 게임이 되겠네요. 에스에프 오픈월드 RPG 스타필드였습니다. 열 번째 게임 삽질기사 트레저 트로브입니다. 도트가 한창 유행하던 때에 돌연 나타나 레트로 스타일의 고전 맛을 잘 살린 게임이었는데요. 삽을 무기로 하는 기사가 스테이지를 진행하여 보스를 클리어하고 자금을 모아 장비를 강화해 나가는 방식입니다. 트레저 트로브는 완전판으로서 삽질기사의 원판을 포함한 총 다섯 편의 게임이 하나로 묶여 다양한 맛을 제공하죠. 심지어 캠페인 모드를 제외한 다른 모드도 지원하기에 아주 가성비 있게 오래도록 즐기실 수 있겠네요. 회차 요소 또한 지원하기에 한 게임으로 진득하게 즐기시는 게이머에게는 최고의 게임이 되겠습니다. 액션 어드벤처 삽질기사 트레저 트로브였습니다.
열한 번째 게임 카타나 제로입니다. 시간을 자유자재로 조종한다는 아주 매력적인 컨셉을 가지고 있는 사무라이 뽕 게임. 호쾌하게 적을 학살하고 구르고 총알을 튕겨내다 보면 어느샌가 사무라이 뽕이 그득하게 차오르는데 그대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내가 해왔던 리플레이가 재생되기에 한층 뽕맛이 솟구칩니다. 바로 이 맛이야. 다만 한 대만 맞아도 사망하기에 난이도가 있는 편인데 시간을 조종하기에 죽음에 대한 스트레스도 없죠. 흔히 no stress 노재미라고 하는데 아니요, 겁나게 재밌습니다. 기억을 잃어버린 주인공과 연관되어 있는 시간 조절 능력, 이 두 연관관계는 대체 무엇일까요? 본 게임에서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플랫포머 액션 카타나 제로였습니다. 열두 번째 게임 크립트 오브 더 네크로댄서입니다. 정통 로그라이크 게임에 리듬이라는 요소를 도입한 게임, 이동과 공격, 아이템 사용까지 모두 박자에 맞춰 사용해야 합니다. 이 게임의 특징은 모두 리듬에서 기반한다고 볼 수 있는데 리듬 게임이다 보니 스테이지별 비트도 중독성 있는 편이고 몬스터의 패턴도 리듬에 맞춰 파괴하는 등의 재미가 있기에 플레이하다 보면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리듬에 맞춰 들썩이고 있는 자신을 보게 될 것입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너무나 극악의 난이도 때문에 스테이지 일 편도 클리어해보지 못하고 접었기에 로그라이크류를 싫어하신다면 저는 만류하고 싶네요. 리듬 로그라이크 크립트 오브 더 네크로댄서였습니다. 열세 번째 게임 딥락 갤럭틱입니다. 우주행성으로 가 최대 사 인이 함께 광석을 캐는 게임입니다. 네 가지 클래스 중 하나를 선택하여 행성의 자원을 수호하는 외계 몬스터를 무찌르고 우리의 사리사욕을 채우면 되는데 미션을 클리어하기 위해 주변의 환경들을 파괴하고 나만의 길을 뚫어내는 자유도가 있으며 자원을 캐내 업그레이드하거나 레벨업을 해 특성을 배우는 등의 성장 요소도 빼놓지 않기에 팀플레이 게임에 목마르신 게이머라면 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에프피에스 액션 딥락 갤럭틱이었습니다. 열네 번째 게임 테일즈 오브 아이언입니다. 쥐들의 여행, 쥐가 주인공인 소울류의 게임인데요. 우리는 왕위 계승자 레지가 되어 개구리 부족으로 인해 멸망해버린 생쥐 왕국을 재건하기 위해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다양한 무기들을 지원하며 방어구의 재질에 따라 캐릭터의 움직임이 달라지는 특징을 보여주는데 이런 특징들은 그렇게 대단한 특징은 아닌데다 소울라이크를 표방하는 것 치곤 난이도도 낮고 플레이 타임도 짧기에 아쉽기만 합니다. 그렇기에 간만에 투디 액션 게임을 즐기고 싶은 게이머에게 저렴한 가격대에 즐긴다는 마인드로 구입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소울라이크 테일즈 오브 아이언이었습니다. 열다섯 번째 게임 트라이앵글 스트래티지입니다. 뛰어난 그래픽을 가지고 있는 에스알피지 게임인데 이 게임의 특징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신념 시스템이라는 것이 이 게임의 메인 시스템인데 게임을 진행하면서 나타나는 선택지에 따라 세 가지의 신념 중 하나가 오르며 영입할 수 있는 동료가 달라지고 스토리의 분기점에서 동료들의 투표에 따라 선택된 분기점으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스토리의 분량이 굉장히 많고 육성의 자유도가 적은 편이기에 이 점은 호불호로 작용하는데요. 다만 캐릭터 간 밸런스와 활용처가 분명하기에 전략 요소가 뛰어난 편이고 스토리의 퀄리티가 높은 편이기에 고려하셔서 구매하신다면 만족스러운 게임이 될 것입니다. 에스알피지 트라이앵글 스트래티지였습니다.
열여섯 번째 게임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입니다. 인터랙티브 게임 중 최고의 게임이 아닐까 싶은 게임인데요. 근미래를 배경으로 하고 있으며 인간과 로봇의 관계를 다룬 이야기가 인상적입니다. 게임의 시작은 로봇이 불량을 일으켜 주인을 죽이고 이를 주인공 중 하나인 교섭용 로봇 코너가 막는 내용으로 시작되는데 여러분의 선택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죠. 이 외에도 세상에는 다양한 불량 로봇들이 존재하고 이를 바탕으로 내용이 전개됩니다. 개인적으로 근미래를 배경으로 했던 부분이 너무나도 좋았고 이야기의 밀도와 나의 선택에 따라 바뀌는 선택지들도 만족스러웠기에 스토리텔링을 좋아하시는 게이머라면 무조건 한 번은 즐겨보셔야 할 게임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인터랙티브 무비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이었습니다.
You don't have to obey them anymore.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카타나 제로 진짜 재밌게 했었는데 클리어하고 나서 다시 해보려 하니 오류로 인해 세이브가 다 날라갔더라고요. 심지어 무료 디엘씨로 나온다던 후속작은 아직도 안 나오고 있어요. 개발자 중 한 명이 우크라이나 사람이라고 했던가. 각설하고 오늘 영상에서도 마음에 드는 게임이 있었길 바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평균에서 최고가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앞날에도 최고만 있으시길. 에버리치!